안녕하세요. 시사일본어학원 신천 캠퍼스의 임희숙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시험이 있었는데요. 날씨가 비도 내리고 많이 추웠는데 여러분 시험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19년 12월 N3 경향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N3 시험은요, 난이도로 봤을 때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과목별로 한번 분석해 볼까요? 자, 언어 지식의 문자의 파트인데요. 문자의 파트는 보통보다 레벨이 조금 낮은 정도로 출제가 되었는데요. 한자 읽기를 보시면은 요야크라던가 가츠라던가 와카이 다 조금 더 N4 정도에 가까운 어휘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미라이도 N3에서 조금 낮은 정도의 단어이고요. 그다음에 조잉이라고 고상하다 품위가 있다는 문맥 규정과 유효로 한번 출제되었기 때문에 별 어려움 없이 푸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한자 쓰기는요. 심화가 과거에 의해서 또 출제가 되었네요. 근데 과거에는 그 선택지에서 토리하고 심화가 한자가 비슷해서 조금 까다롭게 느껴졌을 텐데요. 이번엔 선택지에 그렇게 까다롭게 고르는 어휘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쉽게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리유도 이유라던가 경유라던가 해서 자주 출제되었던 단어이고요. 기냉은 저랑 세컨 하신 분들은 제가 단어 테스트로 기념을 한자 쓰기 냈었는데 얘가 나왔네요. 저도 되게 반가웠는데 여러분도 아마 망설임 없이 정답을 정확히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문맥 규정은요, 까다로운 관용적인 표현은 없었거든요. 뭐 약이 듣다, 크스리가 키크, 미치니 마요, 저희 열심히 공부한 메오 사마스, 메가 사메르라는 게 하나도 안 나왔는데 다 단어들 보시면요, 기출에서 다른 파트에서 한자 읽기라던가 한자 쓰기, 유의어, 문맥 규정에서 다 나왔던 어휘들이기 때문에 별 어려움 없이 푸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세이케츠 청결은요, 과거에 의해서 또 출제가 되었네요. 그 복합동사인 시메키루는 명사로 해서 시메키루로 출제가 되었고요. 다 어려움 없이 푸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유의어는요, 빼꼬빼꼬가 의태어로 문맥 규정으로 나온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유의어로 나왔는데요. 근데 빼꼬빼꼬 이것도 어휘의 뜻을 아셨기 때문에 별 어려움 없이 찾으셨을 겁니다. 자, 다 자주 나오는 다마루가 있는데 다마루는 용법으로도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다마루 하나사나이데 나니모 하나사나이데 거의 세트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이번에도 하나도 안 바뀌고 다마루 나니모 하나사나이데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용법은 주어진 단어의 뜻을 모르면 문장 속에 정답을 찾을 수가 없는 문제인데 전체적으로 다 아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특히 오치츠쿠는 과거에도 자주 출제됐던 문제인데 이번에도 출제가 되었고요. 호에루가 조금 까다롭고 낯설게 느껴졌을 텐데요. 거의 N2 정도 레벨의 단어가 나왔는데 얘는 독해를 하시면서 저희가 다뤘던 어휘이기 때문에 꼼꼼히 차근차근 공부하신 분들은 별 어려움 없이 찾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 문자가 전반적으로 낮은 레벨로 나왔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수험자들이 어렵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수 없이 정답을 꼼꼼히 찾으신 분은 좋은 점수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법인데요. 이번에 문법도 기능어의 활용이라기보다 회화를 중심으로 한 기본적인 조사 문제라던가 기본적인 문법이 좀 많이 나왔는데요. 자, 괄호 넣기 보시면요. 그 기능어 활용보다 그 기본적인 조사, 자동사, 타동사를 묻는 を過ごす,一日を過ごす라던가 경험을 나타내는 たことがあります, 복합동사인 見終わる,いつの間にか 부사, 그 다음에 축약형을 나타내는 つて, 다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문법들이 나왔고요. 이번에 존경어가 존경 표현도 조금 쉬운 표현인 おっしゃる 말씀하시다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문장 나열도요. 사역 활용 자주 출제되는 문제와 그 다음에 たばかり 기본적인 문법들이 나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해석을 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푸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문장 속의 문법은요. 유학생이 일본에서 느낀 점, 구체적으로 자기가 경험한 거 토대로 해서 배운 거를 주제로 나오는 문제인데 이번에도 오소지라고 해서 대청소를 유학생이 일본의 12월에 대청소 습관에서 느낀 이야기로 나왔는데요. 앞뒤 문장 연결을 묻는 지시대명사 この라던가 まず 부사, 부조사 まで, 동사까지 다양하게 출제가 되었는데 전반적으로 문장에 어려운 어휘도 없었고요. 내용의 연결도 되게 쉬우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번 시험에도 회화적인 문형 표현들이 주로 출제되었기 때문에 기능어보다는 기본적인 문법의 활용을 묻는 회화적인 문법이 거의 출제되었습니다. 앞으로 N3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던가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초 문법을 튼튼히 실력을 키우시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아마 느끼시게 되셨을 겁니다. 자, 이상 2019년 12월 N3 경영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